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2020년 9월 2일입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예, 영진약품 매수 대기를 좀 해봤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영진약품 매수가 됐고요. 자, 요거는 정거장 매매 패턴이 좀 나왔죠. 자, 여기서도 정거장 매매 패턴이 좀 나오면서 양봉이 만들어졌는데 확실하게 이제 좀 장대 양봉으로 만들어진 건 요 캔들이라서 여기서 좀 매수를 해봤습니다. 자, 현재 이제 9,000원대 한 초중반 정도 되잖아요, 가격이. 자, 요게 요 고점을 뚫게 되면 10,000원으로 한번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일봉상으로는 좀 높은 구간이긴 합니다만 아래쪽에서 요런 저항 라인을 이 자리에서 이제 돌파를 한 이후에 어제 이제 한 차례 좀 강하게 움직였고 오늘 또 거래를 터트리면서 꼬리 매물대 고점 라인을 좀 돌파를 했잖아요. 자, 이렇단 얘기는 10,000원대를 한번 터치를 하러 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좀 해봤고요. 일단은 뭐 정거장 매매 패턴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 이제 고점 라인 돌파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이 꼬리 라인까지. 조금 아쉬운 거는 W자 쌍바닥 만든 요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가 조금 약한 게, 요 부분 돌파할 때 이제 이 봉에서 이제 거래가 조금 더 터졌으면은 좋았는데 거래가 조금 약한 게 아쉬워요. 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자, 이제 좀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조금 지루하게 횡보를 했어요. 보통은 한 3개, 많으면 한 5개 캔들 정도 나오고서 반등이 바로 나와주는데 얘는 한 거의 20분, 25분 정도 좀 횡보를 했죠. 자, 지금도 살짝 뭐 주춤거리고는 있긴 하지만 거래가 조금 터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물량은 뭐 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려 볼게요.
예, 좀 지저분하게 움직이네요. 칠 때 확실하게 한번 쭉 치고 또 조정 주다가 치고 이런 게 아니고 굉장히 지저분하게 위아래로 좀 흔들고 있어요. 여기 이제 움직일 때도 좀 깔끔한 모양은 아니고 꼬리들이 많죠. 막 아래쪽 위쪽으로. 예, 이 운전하는 매수 주체 자체가, 이 종목을 움직이는 주체 자체가 좀 지저분합니다. 움직임이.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영진약품 매도했습니다. 예, 너무 지저분하게 흔들고 좀 깔끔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질 않아서 그냥 수익권에서 매도를 했고요. 약수익으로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자, 영진약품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예, 태림포장 매수 대기를 좀 해봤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태림포장 매수가 됐고요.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태림포장 전량 매도했습니다. 예, 여기서도 조금 주춤주춤거리고 바로 좀 위로 치지를 않고서, 시간을 좀 끌어서요. 전량 익절로 매도했습니다. 자, 태림포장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피씨 결국 장 막판에 또 반등이 나와주네요. 자, 오전에 한 차례 좀 반등이 나왔었는데 제 매수가 바로 한호가 아래까지 왔었고요. 지금 반등이 나오는데요. 좀 지켜보면서 매도할지 들고 갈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피씨 동시호가에 좀 반등을 하고 있네요. 갭을 좀 띄우고 있어요. 요거는 수익권으로 전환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매도하도록 할게요. 네, 장이 마감됐습니다. 저는 오늘 세 종목 좀 매매 대응을 했었고요. 자, 영진약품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진약품은 제가 장중에도 좀 설명을 드렸지만 요런 꼬리 매물대를 돌파를 하는 과정에서 제가 좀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고요. 과거 요런 아래권에서 일정한 박스권을 여기 상한가 돌파 이후에 아래쪽으로 좀 크게 흔들었었죠. 자, 그리고 어제 이제 한 차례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고 윗꼬리가 좀 많이 달려서 이 종목을 제가 그렇게 강하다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오늘 이제 이 자리를 돌파를 했죠. 이 자리 이제 돌파할 때부터 제가 자세히 좀 봤고요. 자, 그리고 분봉상 보면 아침에 이제 바로 치진 않고 약간 오전을 좀 지나고 나서 요렇게 이제 어제 만들어졌던 꼬리 매물대를 돌파를 딱 하고 나서 여기서 제가 사실 돌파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하지는 못했어요. 여기서 이제 좀 뒤늦게 발견이 됐고, 자, 여기가 이제 정거장 매매 패턴이 요렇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요 봉을 보고서 잘 매수를 했습니다. 요 자리에서. 그래서 정거장 매매로 매수가 됐는데 얘가 너무 길게 끌었어요. 이게 캔들이 3분봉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캔들 동안 36분이란 시간 동안 이렇게 지루하게 너무 끌고, 사실 여기서 얘가 치고 갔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또 한번 이렇게 거래를 터뜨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흔들어 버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견디질 못하고 이 봉에서 수익권에서 매도를 했거든요. 자, 그랬더니 바로 그 다음 봉에서 바로 상승을 하더라고요. <laughs> 예, 아무튼 너무 흔들어 제끼고 너무 지루하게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니까 살짝 좀 짜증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에이, 그래, 니 다 가져라 그러고서 여기서 제가 수익권에 매도를 했는데, 바로 보라는 듯이 상한가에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매도한 그 다음 봉에서부터 바로 상승이 시작돼서 상한가로 바로 직행을 했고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지저분하게 흔드는 종목들 대부분 저는 좀 수익권에서 그냥 매도를 해버려요. 왜냐면은 빠르게 한 3개에서 5개 캔들 안에, 더 빠른 놈들은 두 번째 캔들에서 보통 상승이 나오는 게 좀 정상적인 움직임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너무 끌면은 사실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저는 수익권에서 좀 매도를 했고요. 자, 이렇게 영진약품 아쉽게 상한가를 좀 먹지를 못하고 약수익권에서 좀 매도가 됐어요. 자, 정거장 매매 패턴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한 영상이 있잖아요. 이게 또 전형적인 모습이 잘 나왔어요. 다만 장중에도 설명을 좀 드렸지만 이 돌파할 때의 봉에서 거래가 조금 약하게 실린 거, 요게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했지만 요것만 이제 확실하게 거래가 딱 실렸다면 거의 뭐 완벽한 정거장 매매 패턴 모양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태림포장을 좀 매매를 했어요. 자, 태림포장도 털렸죠. <laughs> 태림포장도 털렸습니다. 자, 이 봉도 아래권에서의 요런 일정한 박스권을 얘도 이제 돌파를 하는 봉이 오늘 좀 나왔죠. 한 이틀 3일 동안 좀 많이 거래를 살짝 실으면서 요동을 쳤는데 여기서는 이제 돌파를 못했죠. 이 봉에서도 돌파 못하고 여기서도 못하고, 그리고서 이제 오늘 결국에는 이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죠. 요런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하는. 자, 그래서 얘는 돌파 매매로 매매 대응을 한 거고요. 얘도 이제 정거장 매매 패턴 모양을 좀 그렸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상승한 이후에 이렇게 이제 쌍바닥 나오죠. 예. 그리고 여기 W자의 고점, 여기 돌파봉, 요렇게 거래가 나오는 게 좋아요. 예. 영진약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공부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조정 둘 때 여기서 매수됐겠죠. 요 봉에서. 그러면 뭐 요 구간 이제 수익 실현을 할 수도 있었겠죠. 홀딩을 할 수도 있고 뭐 더 추가 수익을 노리실 수도 있고, 뭐 그거는 각자 본인들의 마음이니까요. 저는 이제 여기서 매매를 했죠. 예, 요 봉에서 이제 돌파 나올 때 조정해서 좀 잡았습니다. 제가 좀 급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얘 같은 경우는 영진약품에서 제가 좀 짜증이 나가지고 그랬나, 하여튼 여기서도 약수익 줄 때 제가 매도를 했거든요. 바로 반등이 안 나와서 그랬더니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갖고 있었다면 얘도 뭐 한 6% 가까이 수익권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었으니까 충분히 뭐 한 3% 이상에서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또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지만 그러질 못했습니다. 뭐 그렇지만 여기서도 어쨌든 약수익으로 수익으로 마감이 됐으니까요. 뭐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돌파된 자리를 또 잘 지켜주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태림포장 매매도 좀 마쳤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디피씨라는 종목이 좀 물려 있었잖아요. 시가격 매매 대응을 좀 했었는데 얘가 이제 생각보다 좀 많이 내려왔다. 여기서 대응을 한 거는 사실 높은 자리는 아니거든요. 굉장히 좀 안전한 자리라고 생각을 한 종목이었고 밑으로 좀 뺐지만 결국 오늘 다 들어줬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동시호가 때 제가 좀 매도를 했고요. 매도를 해서 수익으로 좀 마감이 됐어요. 결국에는 이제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랬더니 시간의 단일가 거래에서 지금 뭐 한 4%가 넘게 상승이 나오고 있네요. 뭐 홀딩을 했다면 또 수익권으로 조금 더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반등 나오면은 뭐 손해 안 보는 선에서 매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종목이라 잘 매도를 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쉽지만 좀 흔드는 구간을 견디질 못하고 물량을 좀 털리는 바람에 수익을 조금 더 크게 낼 수 있었던 종목들을 약수익으로 좀 다 마감하는 그런 매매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좀 매매는 마무리가 됐고요. 자, 오늘 특징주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매했던 영진약품을 안 볼 수가 없죠. 자, 영진약품은 이슈가 좀 있습니다. 얘는 과거에 이런 박스권을 돌파를 하던 요 자리에서 사실 덱사메타손 관련해서 팬데믹 치료제 원료의약품을 생산한다라는 이슈로 좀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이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뉴스로 상승이 좀 나왔어요. 덱사메타손 생산을 다시 이제 한다라는 이슈로 오늘 강하게 상한가에 좀 들어갔고요. 자, 요런 상한가 자리와 어저께 만들어졌던 윗꼬리 매물대를 강하게 거래를 더 터트리면서 상한가에 마감이 됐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무려 9,740억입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자, 이렇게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 또 잘 지켜봐야 됩니다. 자, 분봉상의 움직임도 굉장히 괜찮게 잘 마감이 됐죠. 물론 여기서 살짝 급하게 움직이긴 했습니다만 횡보를 잘 하고 요렇게 이제 우상향하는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상한가에 강력하게 좀 굳혔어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은 내일 관찰을 좀 잘 해야 될 종목으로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매매한 종목이죠. 태림포장인데요. 자, 이 종목도 거래대금이 3천억이 넘게 터지면서 이런 일정한 아래권의 박스권을 돌파를 했습니다. 물론 요런 자리에 앞에 매물대가 좀 버티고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런 이유로 또 윗꼬리가 살짝 달리기도 했죠. 그렇지만 이제 거래대금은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또 이 종목으로 봤을 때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일 만들어지는 모습이 좀 강한 종목의 모양으로 잘 만들어진다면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대응할 자리가 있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요. 자, 이 종목은 오늘 이슈가 좀 있었어요. 자회사에서 이 교모세포증 백신 임상시험 효능을 확인했다라는 뉴스를 좀 터뜨리면서 강하게 좀 움직였고요. 자, 에이치엘비는 1조가 가까이 좀 거래가 터졌죠. 그런데 더 강하게 움직인 종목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좀 더 강하게 움직였지만 거래대금은 좀 약하죠. 거래대금은 얘가 한 4,800억 정도가 터졌고요. 얘 같은 경우는 뭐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매물대 돌파가 일어나진 않았기 때문에 거래만 좀 활발하게 터졌다라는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치엘비에도 이 앞에 이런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를 하는 모습이 아니죠. 매물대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고 전고점조차도 이제 돌파를 하지 못했죠. 꼬리만 살짝 돌파가 나왔다가 다시 이제 그 매물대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거래대금이 활발하게 터졌고 뭔가 지금 이 종목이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 나왔다. 이런 측면에서 조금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좀 관심을 갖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외에 오늘 시장에 움직이는 종목들을 보면 크게 시장에서 관심을 받거나 테마나 이슈의 대장주로 시장을 끌고 갈 만한 그런 좀 미인주들이 등장을 하지 않는다라는 점이 굉장히 아쉬운 시장이었고요. 자, 특징주는 이 정도로 좀 마치도록 하고요. 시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굉장히 좋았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또 기염을 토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양봉이 뽑아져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을 끌고 가는 그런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만한 강한 종목이 나오질 않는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좀 의아한 부분이긴 하고요. 코스피 시장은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했어요. 물론 양봉으로 아래꼬리를 달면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아직도 이런 단기간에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해야지 전고점 좀 도전을 하겠죠. 아니면 이탈이 나온다면은 이제 전저점을 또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있고요. 자, 코스피 시장은 코스닥 시장과 조금은 상반되는 그런 모습이라 코스피 시장에서의 종목들 대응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시장의 종목들로 대응하는 게 맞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시장의 수급을 좀 보면 외국인의 코스피 시장에서의 매도세가 너무 이제 좀 강하게 나오고 있죠. 일관되게. 물론 이제 기관도 같이 양매도로 대응을 하면서 대형주 위주의 코스피 시장에서의 종목들을 좀 매도로 대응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둔한 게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로 오늘 또 코스닥 시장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던 이유 중에 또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온 이유가 기여를 한 부분이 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코스닥 시장이 좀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던 이유가 지금 이게 코스닥 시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거든요. 자, 여기를 보면은 대부분 다 이렇게 플러스로 좀 나와 있잖아요. 자, 그 중에 시가총액 3위 종목인 알테오젠이 무려 8%, 거의 9%에 가까운 또 신고가를 내면서 시장을 좀 끌고 가는 모습이 좀 보여졌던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비가 시총 4위 종목인데 오늘 거래가 1조가 터질 정도로 강하게 거래가 실리면서 마찬가지로 이제 코스닥 시장의 상승에 좀 도움을 줬다. 그 외에도 케이엠더블유라든가 휴젤, 콜마비앤에이치 그 밑으로 좀 보더라도 이런 코스닥 상위 종목들이 상승이 좀 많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시장에 이 상승에 좀 힘을 실어준 모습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자, 오늘 카카오게임즈의 이 청약이 마감이 됐죠.
자, 카카오게임즈의 이 청약에 몰린 돈이 무려 58조입니다, 여러분. 예, 58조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큰 돈인데 경쟁률이 무려 1525대 1입니다. 평균 경쟁률이. 한국투자증권하고 케이비증권하고 그리고 삼성증권인가요? 세 군데서 제가 삼성증권 맞네요. 이렇게 세 군데서 청약을 접수를 했는데 평균 경쟁률이 무려 1525대 1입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땐 거의 미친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시장 대기 자금이 58조나 된다라는 겁니다. 며칠 전에 외국인의 코스피에서의 매도세가 1조 6천억 정도가 나오면서 굉장히 시장을 좀 놀래켰잖아요. 그런데 이 개미 투자자들의 대기 매수 자금이 58조라는 거예요. 물론 요새 영끌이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담보대출, 신용대출, 대출이란 대출은 다 끌어다가 카카오게임즈 청약에 다 집어넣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유용 가능한 자금이 시장에 대기자금으로 58조가 있다라는 것과 같은 이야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우리 시장은 이번에 이 공매도 금지를 6개월 또 연기를 했죠. 자, 최근에 외국인이 아무리 매도를 하고 기관과 외국인이 코스피 시장에서 양매도를 해도 시장이 이렇게 버티는 모습을 보면 이 공매도의 이유도 굉장히 큰 부분을 사실 차지하고 있는 게 맞거든요. 거기다가 개인이 매수를 해도 시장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그만큼 개인도 이제 시장에서의 어떤 주포 역할을 하고 있다. 매수 주체로서의 굉장히 이 실력 행사를 하고 있는 주체가 됐다라는 부분이 과거의 시장과는 여실히 좀 다른 차이점이 되지 않나 싶고요. 어쨌든 카카오게임즈에 몰린 이 58조 원이라는 돈은 분명히 시장이 하락을 한다면 시장 하락을 방어할 정도의 베팅을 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또 한편으로는 또 시장에 어떤 안도감을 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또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